정말 어떤 상상력을 위해서 정말 애를 썼다 싶은 분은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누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춘카님, 근데 진짜 상상을 해서 현실이 되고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라면은 왜 세상에는 그렇게 잘나고 멋진 사람들, 뭐 예쁘고 뭐 성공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 않을까요? 라고 말을 하셨는데 제가 그래서 말을 했거든요. 자, 316페이지 밑에를 보면은 요런 게 나옵니다. 자, 저는 학교에서 무언가를 배우는 대신에 대부분의 시간을 상상의 힘을 습득하는 데 거의 쏟아부었습니다. 자, 저의 이상과 감각이 말하고 있는 것과는 다른 제 자신을 상상을 했고 그 상태가 실체처럼 생생해질 때까지 몇 시간 동안, 무려 몇 시간 동안 상상을 했습니다. 자, 제 옆을 지나가는 사람이 단지 제 상상의 일부가 되어서 제가 시키는 대로 행동을 할 정도까지 생생하게 상상을 했습니다. 자, 상상의 힘을 통해서 상상한 상태와 제가 하나가 되어 있는 동안에 저의 환상은 그들을 인도했고 그들에게 그들의 행동과 그들이 나눌 대화를 지시했습니다. 자, 상상력은 인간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상상력이 보고 있는 세상이야말로 진정한 세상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것은 아름다운 것과 아름다운 것과 듣기 좋은 것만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앞에 부분 먼저 잠깐 보면은, 자, 네빌은 학교에서 무언가를 배우는 데다가 에너지를 쓰는 대신에 상상의 힘을 습득하는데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썼다. 그래서 심지어는 지금의 나의 모습과 전혀 다른 내가 이상적인 나의 모습들을 상상하기 위해서 그게 생생하게 느껴질 때까지 하루에도 막 몇 시간씩 몇 시간씩 상상을 했다. 그래서 옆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그냥 상상 속의 존재인데 실체처럼 느껴질 만큼 네, 그렇게 열심히 상상을 했다. 자, 저의 상상의 힘이 개발되고 난 후에 명상에 들 때면 저의 상상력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끌어당겨 올 수 있는 자성이 있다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자, 상상의 힘이 개발되었다는 표현을 봤을 때 봐봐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누구나 상상을 하면 현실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개발의 과정이 필요하다. 개발의 과정. 자, 이게 상상력도 훈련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심상화가 잘 안 돼요, 춘카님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당연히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편집자분이 보내주시는 영상들 보니까 제가 얼마 전에 네빌 책 볼 때 그런 말을 많이 했더라고요. 이제 뭐 헬스도 그렇고 뭐 운동도 그렇고 뭘 하든지 간에 처음에 일정 기간은 배워야지 할 수 있잖아요. 배워야지. 헬스도 마찬가지로 뭐 한 6개월은 해야 몸이 좀 바뀌는 게 좀 체감이 되고, 뭐 한 1년 해야지 남들도 좀 알아볼 정도로 많이 좀 바뀌고 그렇게 되는 것처럼, 자, 이 마음의 힘이라는 것도 그냥 상상한다고 상상이 안 된다. 당연히 실제처럼 당연히 안 느껴진다. 당연히 모든 사람이 다 안 된다. 근데 그렇게 훈련을 하고 개발을 했을 때 상상을 하는 힘, 이 심상화의 능력이 개발이 되고 그때 이제 무엇이든지 끌어당길 수 있는 그 자성이 개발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 안에 숨어있는. 자, 욕망은 나의 내부에서 상상한 대로 내 주변의 삶을 창조하기 위해서 상상력이 사용하는 힘입니다. 자, 우선 나는 특정한 사람이나 특정한 장면을 보는 것에 대한 욕망을 갖습니다. 그런 후에 제가 보기 원하는 것이 실제 앞에 있는 것처럼 바라봅니다. 자, 그러면 상상한 것은 객관적인 실체가 됩니다. 자, 내가 원하는 것을 실제 앞에 있는 것처럼 바라보면은 상상한 것이 정말로 실체로 현재 내 앞에 나타나게 된다. 자, 나는 어떤 것을 듣기 원하면 지금 그것이 들리는 것처럼 듣습니다. 자, 그러면은 상상 속의 목소리는 마치 그것 스스로 소리를 내려고 한 것처럼 제가 불러준 대로 말을 합니다. 자, 저는 여러분에게 제 주장을 증명할 많은 예, 즉 상상했던 것이 실체가 됐던 것을 입증할 만한 수많은 예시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상상을 해갖고 현실로 만든 수많은 증거들이 있다. 자, 하지만 제가 아무리 여러분에게 제 증거들을 얘기를 한다고 해도 여러분이 만약에 이것과 비슷한 경험을 접해본 적이 없거나 내 주장이 내키지 않는 사람에게는 커다란 회의감을 불러올 것을 압니다. 그러니까 네빌이 실제로 정말로 많은 경험들을 하고 많은 창조를 했지만, 그리고 또 그런 증거들을 막 말할 수 있다고 했지만, 그거를 이제 전혀 모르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그것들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는 사람들은 회의감을 불러올 것을 안다. 자, 그러나 제가 겪은 경험이 저에게 그는 보이지 않는 것들을 마치 보이는 것처럼 부르시더라 라는 문구가 진실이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자, 왜냐하면 저는 집중된 명상 속에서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처럼 불렀고, 보이지 않는 것은 보이게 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종국에는 물질적인 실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방법으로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 미래를 창조할 수 있습니다. 자, 뭐 아까도 봤지만 마음 공부도 내가 마음을 쓰는 만큼 우리가 잘할 수 있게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마음 공부도 뭐 상상이 현실이 된다 뭐다 하는데, 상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너무 쉽고 간단하고 명료하기 때문에 정말로 많은 책이나 정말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심지어 여기 있는 아마 99%의 사람들이 다 들어봤을 거고 알 거란 말이죠. 그런데 그거를 실제로 훈련이라고 말할 만큼 상상력에다가 힘을 많이 쓴 사람은 과연 몇이나 될까? 한 5%는 될까? 라고 했을 때 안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하루에 뭐 1분, 2분, 뭐 많으면 10분 정도 뭐 해갖고 어쩌다가 생각나면 한 번씩 하고, 너무 간절한 게 있으면 한 번씩 하고, 뭐 그런 식으로는 해봤겠지. 근데 뭔가 이 뭐 네빌이나 아니면 뭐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처럼 막 내가 정말로 이걸 위해서 정말로 나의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매진해갖고 매일매일 진짜 거르지 않고 그렇게 수련을 해나갔냐, 훈련을 해나갔냐 하면은 그렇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아, 내가 여기다 많은 공을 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성과가 더딘 것도 내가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 시간을 더 많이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은 조금 내 욕심을 비우고 좀 천천히 나아가거나 즐기면서 나아가도 돼요. 즐기면서 나아가도 다 성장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내가 지금 바라는 것처럼 빠른 시일 내에 뭔가 뭐 드라마틱하고 큰 뭔가 창조를 하기 위해서는 지금 쏟는 에너지와 시간 정도로는 부족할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심상환이 뭐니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막상 제대로 해봤냐고 물어봤을 때 제대로 해본 사람은 정말 드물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상명제 오신 분들이랑 많이 소통을 하니까 그냥 놀러 오신 분이든 수업을 듣는 분이든 뭐 얘기를 해보면은 정말 뭔가 정말 간절할 때, 정말 뭐가 필요할 때, 그럴 때만 잠깐 잠깐 하지, 아니면은 뭐 하루에 몇 분, 뭐 1, 2분 정도 그 정도만 하지, 이거를 뭔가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연습을 하거나 훈련을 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다고 하거든요. 대부분이. 정말 대부분이. 정말 어떤 상상력을 위해서 정말 애를 썼다 싶은 분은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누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춘칸이 근데 진짜 상상을 해서 현실이 되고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라면은 왜 세상에는 그렇게 잘나고 멋진 사람들, 뭐 예쁘고 뭐 성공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 않을까요? 라고 말을 하셨는데 제가 그래서 말했거든요. 아니 근데 포밀리님도 본인이 알고 있는 것들, 이런 이제 상상의 힘 이런 것들을 얼마나 활용하시냐. 본인도 지금 제대로 안 하지 않냐. 하루에 얼마나 투자를 하냐, 여기다가 얼마나 많은 시간과 얼마나 많은 에너지, 얼마나 많은 집중력을 소모하느냐. 본인을 돌아봐라. 본인이 원하는 데다 시간을 많이 쓰는지, 본인이 원하지 않는 데다 시간을 많이 쓰는지 봐라. 원하지 않는 데다 시간을 많이 쓰지 않냐. 뭘 걱정하고 이걸 불안해하고 이걸 초조해하고 이럴까봐 의심하고 그러고 있지 않냐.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안 되는 거다. 이게 아는 거랑 행하는 거 전혀 다른 문제다. 그래서 행하는 사람들이 적기 때문에 그렇게 잘 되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은 거다. 사실 마음 공부도 맨 처음에는 뭔가 지겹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집중도 잘 안 돼. 그리고 뭔가 창조도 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어떨 땐 뭔가 반대로 가는 것 같아. 이러니까 재미없거든 초반에. 그렇잖아요. 약간 운동도 맨 처음에 가면 재미없거든요. 막 아프기만 하고 근육은 안 생기고 옆에 막 근육맨들은 막 돌아다니는데 뭔가 위축되고 재미없어요. 처음에는. 맨 처음에는. 내가 몸 안 좋을 때는. 그런 것처럼 마음 공부도 마찬가지야. 처음엔 재미없어. 막 지겹고 막 시간 아깝고 뭐 하는 건가 싶고 막 의심 들고 그렇단 말이야. 똑같아. 예, 모든 공부가 다 똑같습니다. 처음부터 어떻게 다 잘할 수 있어요. 그런 재미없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지. 그렇게 해서 내가 조금 이제 뭔가 노하우가 생기고 숙련이 되면은 그때부터 좀 재미있는 거지. 그때부터 재미있고 감을 좀 잡아가고, 그러면서 더 욕심이 나고, 조금씩 조금씩 더 열심히 하게 되고 그런 거지. 어떻게 처음부터 잘하고 처음부터 재밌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항해 운동도 돈 들여야 하고 식단 짜고 운동하고 다 챙겨서 기간도 일정 기간 지나야 되는데 마음 공부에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네요 하고. 그러니까 딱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운동도 그렇고 뭐든 다 그래. 공부도 그렇잖아요. 공부도 맨 처음에 이제 학습지 사고 뭐 문제집 사고 책 사고 거기다 돈 쓰지 시간 쓰지 공부하지 그리고 수많은 과정들을 거치고서 하는데 상상력은 무슨 그냥 생각이 현실이 된다고? 그럼 생각 하나 요거 하나 딱 잡고 그러고 나서 현실을 막 뭔가 이렇게 딱 해갖고 무슨 마법사처럼 해리포터처럼 바꾸려고 하고 있으니 되나? 안 되지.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다스리는 것이 그렇게 막 생각만큼 쉽진 않다. 조금은 이제 시간도 투자하고 노력도 조금은 하고 훈련도 좀 하고 익숙해지는 시간도 좀 있어야 되고, 그렇죠? 재미를 들리는 시간도 좀 있고, 그렇죠? 저번에 포라클 타임으로 끌당 성공하니까 상상에 흥미가 좀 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체험들이 좀 필요합니다. 재미있는 뭔가 하나씩 하나씩 성공하는 체험들을 해서 재미를 붙이는 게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야 열심히 하거든요. 그러니까 운동도 이제 몸이 바뀌는 걸 보이면 이제 본인이 더 열심히 하거든. 재미있으니까 몸이 바뀌니까. 마찬가지로 마음 공부도 스스로가 달라진 거를 본능적으로 느낄 수 있을 만큼, 그러니까 막 힘든 상황에서 뭔가 멘탈이 단단해진 걸 스스로 느끼거나 어떤 이제 변화는 있어야 뭔가 재미를 느끼죠. 변화는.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간에 매주 포라클 타임 때 원래는 이제 남을 위한 상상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 이제 당분간은 이제 우리가 우리 개인적으로 뭔가를 하나 상상을 해보고 성취를 하고 뭔가 창조를 하고 이제 이뤄나가는 그런 체험들을 매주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언제든지 알려주셔갖고 같이 하면서 뭐 어떨 땐 성공을 할 거고 어떨 땐 성공 못 하겠죠. 근데 그거는 왜 그렇다? 우리가 3점 슛을 쏘는 법을 배웠다고 해서 3점 슛이 처음부터 100% 다 들어가지 않듯이, 상상의 힘도 내 명중률에 따라서, 그러니까 내가 훈련이 된 정도에 따라서 10개 중에서 한 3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조금 더 잘 던지면 10개 중에 한 6개 들어갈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이구나. 그러니까 항상 100%까지는 아직은 안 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